이어서 경제의 흐름, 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연휴 기간이 끝나고, 어, 지금 여러 가지 이슈가 복잡한데요. 어, 지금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인다, 결론적으로. 어, 그래서 지금 환율 급등, 국채 가격 마찬가지, 예, 그리고 예적금 금리, 예, 지금 상당히 지금 올라가고 있죠. 어, 그래서 지금 모든, 대, 모든 대, 돈에 대한 쏠림이, 예, 은행으로 가고 있는데, 일단 미국 은행, 예, 그리고 우리나라 은행, 예, 지금 은행으로 다 쏠리고 있다. 아, 그래서 지금 이 경기 상황이 나아질 기미를 안 보인다. 아, 또 이제 서비스업 물가 지수도 구 퍼센트, 어, 지금 이게 실화냐. 그래서 지금 뭐 새우깡, 신라면, 뭐 진라면, 뭐 짜파구리 뭐 등등 해가지고 모든 것이 폭등하고 있고, 어, 또 이제 전기세 올린다라고 하죠. 전기료. 그래서 지금 산업용 전기료부터 시작해서 올린다라고 하면은, 어, 산업용 전기료 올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가격 또 올라가겠죠. 그래서 월급은 안 오르고, 어, 지금 영끌 이자 부담. 아, 그래서 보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영끌 비투 해가지고, 어, 지금 다 죽어나가고 있어요. 어, 이 빚을 어떻게 감당할 것인지. 예, 그리고 지금 공매도에 대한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죠. 어, 공매도 일단 금지 먼저 해라. 아, 금지하고 증안기금 먼저 투입을 해라. 아, 이런 대목이 아니면은 다 지금 아작이 난다. 아, 그래서 지금 모든 것을 다 포기해버리는, 아, 이런 상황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어제 보니까 이제 문경시 같은 경우, 어, 귀농, 어, 귀촌 관련해서 지금 이제 집들이 비어있고 인구가 지금 점점 줄어드니까 아예 그 빈집을 주고 이사 비용까지 대주고, 어, 작물까지, 예, 작물까지 자부담 한 백만 원 정도 하고 버섯 뭐 등등 해가지고 재배하고 살아라, 아, 라고 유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귀농귀촌 지금 잘된 사례가 홍천군이 있죠. 어, 젊은 친구들이 많이 들어가서 거기서 농사도 짓고, 어, 결혼하고 애도 낳고 살아가는데, 어, 지금 문경시, 예, 지금 나머지 지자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죠? 어, 병원이 있어야 되죠. 어, 병원이 있어야 애도 낳고 키울 수 있다. 병원이 없으면은 어렸을 때 애가 많이 아픈데 이거 어디 가서, 어, 진료할 것이냐. 어, 소아과 산부인과가 없다. 아, 지금 이런 포인트인데요. 아니면 지금 대도시로 가야 되겠죠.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어, 그래서 경북, 어, 문경이니까 이제 대구까지는 가야 될 텐데, 예, 이것도 쉽지 않은 대목이고, 앞으로 좌우지간 먹고 사는 문제에, 예, 지대한 지장이 있다. 아, 그래서 여야 간에 서로 지금 까는 소리 그만하고, 어, 같이 힘을 합쳐서 만들어 가야 된다, 아, 라는 대목이죠. 어, 그래서 너무나도 지금 큰 이슈가 있고요.
아이엠에프 세계은행 총재 침체 위험 높아졌다. 어, 이십육 년까지 지디피 오천칠백조 사라질 것. 어, 부채위기 개도국 지원위의 협력. 어, 그래서 지금 뭐 우리나라, 어, 지금 총재도 마찬가지고, 어, 지금 빅스텝에 대한 부분들, 한미 간의 금리 격차가 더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 우리 시장 또 너무나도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의 시장은 굉장히 지금 보수적으로, 어, 긴 시각으로 보셔야 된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십 퍼센트 더 빠진다라는, 어, 보도가 나왔어요. 이 말이 지금 꼭 맞는 말은 아니지만, 어, 그래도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다. 어, 이런 대목이고요. 예, 불황을 뚫고 가는, 어, 종목이 있으니, 예, 지금 엘지에너지 솔루션 어마어마하죠. 예, 그래서 삼십칠만 원에서, 어, 지금 오십일만 육천 원까지 갔다가, 어, 앞으로도 기대감이 크다. 퍼가 팔백 배예요. 어, 어마어마한데 앞으로 전세계 전기차 배터리 공급에 대한 부분들, 이에 대한 기대감이, 예, 크다라는 거죠. 어, 그러면 얼마까지 가느냐? 어, 지금 육십만까지 나왔어요. 어, 육십만이면은 야, 지금 거의 한 거의 백오십 조, 이백 조까지 가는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지금 엘지에너지 솔루션, 어, 지금 아이알에이, 예, 법안 통과, 어, 그래서 삼 분기 매출 영업이익, 예, 칠 점 육오조 원, 오천이백십구억, 영업이익 육 점 팔 퍼센트. 어, 그리고 혼다하고 조인트 벤처를 이제, 어, 구성을 하고 앞으로, 어, 상당히 지금 전망이 좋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이에 대한 성장세, 예, 그 누구도 꺾을 수는 없을 것이다, 어, 라는 부분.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이차전지 동맹, 예, value chain 판 흔든다. 전략적 엠오유, 양극재, 음극재, 중장기 사업 맞손. 어, 그래서 지금 엘지하고 포스코가 만났습니다. 앞으로에 대한 성장성 너무나도 기대가 된다. 그래서 이차전지 시장에 대한 부분들, 어, 앞으로 이제 공동 대응, 어, 얼마나 지금 올라갈지, 예, 지금 어려움에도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지금 요 포인트고요. 그리고 포스코케미칼, 어, 지금, 지금 미국 최대 수혜죠. 어, 아이알에이, 예, 감축법에 대한 부분, 어, 이 두 개 기업이 상당히 지금, 예, 좋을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기관이 지금 뭐 거의 이십만 주 이틀간 굉장히 매집을 했고, 지금 보시면 빠졌다가 여기서 지금 그때 팔 퍼센트 정도 올랐죠. 어, 팔 퍼센트, 어, 거의 이 퍼센트, 십 퍼센트가 지금 이틀 만에 치고 올라오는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팔천 원의 기적, 어, 팔천 원이, 예, 지금 십팔만 원까지, 예, 지금 쭉 올라갔다가 앞으로 지금 요것도, 어, 이십이만 원, 어, 여기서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에 대한 이차전지 성장성, 어, 너무나도, 어, 큰 그림으로 가고 있다. 예. 그래서 지금 여기 뚫으면 또 천장 없죠? 어, 천장 없으면 쭉쭉쭉 올라갔다가, 어, 어디에서, 어, 마감을 할지 모를 정도로, 어, 굉장히 강력한 수급을 받고 있다. 어, 지금 요 대목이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 SDI, 예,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이 어마어마하게 매집하고 있어요. 어, 지금 씨에스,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 골드만, 어, 그래서 외국인이 이만, 삼만, 오만, 이만, 어, 지금 뭐 끝도 없이 매수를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이것도 육십삼만 원이 고점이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뚫어주면은, 어, 이것도 날아갈 것이다 라는 기대감. 어, 그래서 고점이 팔십이만 원인데 이것도 지금 무난히, 예, 넘어갈 것 같은, 어, 이런, 어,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HLB, 예, 지금 여전히, 예, 뭐 뜨겁습니다. 언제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어, 일단은 지금 공매도의 이제 공격이 이제 큰 이슈인데, 예, 요거를 지금 뚫어낸다라고 하면은, 어, 이제 정부에서 좀 잡아준다라고 하면은, 예, 또 이제 주주 친화적인, 예, 또 이제 무증 같은 거 한번 해주면, 어, 좋겠죠. 상당히 지금 올라가 줄 것이다. 어, 지금 이제 고점 대비 뭐 거의 반토막인데, 요게 이제 한때 십 조까지 갔었죠. 어, 그래서 외국인들이 지금 계속, 어, 매수하고 있는 만큼 지금 육만 주, 오만 주, 팔만 오천, 삼만 사천, 팔만 이천, 어, 계속적으로 지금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죽은 게 아니다, 어, 라는 대목. 그래서 앞으로 이 승인에 대한 기대감, 어, 가지고 있다. 어, 지금 요 포인트. 그러면서 지금 셀트리온도, 어, 지금, 어, 주말 사이에 좋은 기사들이 많이 나왔죠. 어, 외국인들이 만 칠천, 어, 육만 구천, 이만 천, 어, 사만 삼천, 어, 지금 쭉 매수를 하고 있고, 어, 더 떨어질 수 있을까? 어, 지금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좋은데, 그리고 앞으로도 지금 많이 팔릴 것 같은데 오리지널보다 지금 좋다고 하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공매도에 대한 룰이 정해져야 돼요. 어, 그리고 주주 친화적인, 예, 정책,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기업 좋다, 아, 하지만 주주 친화적인 기업인가, 어, 여기에 대한 답변을 해줘야 되겠죠. 어, 그래서 지금 튼실한 종목들, 어, 전기차 배터리, 제약바이오, 우리 시장을, 어, 지금 뭐 끌어간다 라는 대목이죠. 근데 시장 전체적으로 룰이 정해져야, 어, 안정권에서 움직일 수 있다. 어, 그래서 공매도 금지에 대한 부분들, 이 카드가 강력하게 나와줘야 된다. 어, 지금 이런 대목이고요. 유럽연합 러시아 제재로 불충분, 우크라이나에, 예, 군 지원 더 필요하다. 아, 그래서 러시아 계속 확대된다, 보여줘야 된다. 회원국 힘 모아 특히 탱크를 제공해야 된다. 그래서 독일이 지금 탱크 안 줘가지고 욕을 엄청 먹었죠. 어, 니네 전범국이 이럴 수가 있느냐. 어, 반성한 다음에, 예, 그러면 지금 러시아를 같이 무찔러야 될 거 아니냐. 아, 이런 대목인데 독일도 두려운 거예요. 어, 지금 러시아에 대한, 어, 불똥이 튈까봐.
그래서 지금 앞으로 어, 이 확전에 대한 부분들, 어, 이걸 어떻게 잡아나갈 수 있을 것인지 너무나도 어, 지금 어렵다. 아, 그래서 이십일 세기 있을 수 없는 만행이다. 아, 야, 그래서 지금 뭐 한 번의 실수가, 어, 그때 핵을 들고 있었어야 되는데, 예, 너무나도 지금 큰 이슈죠. 어, 지금 북에서도 에스엘비엠, 예, 또 이제 저수지에서 지금 끌어올린다라는 연, 어, 연습하고 있고, 앞으로 지금 이거 어떻게 잡을 것인지, 예, 국가적인 이슈가 너무나도 크다. 아, 요 대목. 그리고 지금 이제 오늘은 우주항공청, 어, 우주 관련한 주가 또 뜨거울, 뜨거울 것 같아요. 어, 경남 사천을, 어, 지금 만들겠다. 아, 그래서 여기 가면은 이제 우주항공청이 있죠. 어, 우주항공, 어, 카이가 있죠. 카이. 예. 그래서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우주산업을 이제 키운다라고 하는데, 앞으로 이제 첨단 산업에 대한 부분들, 어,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우주항공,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중요한 재료로서, 어, 우리 시장을 끌어가고 있다. 감사합니다.